네, 안녕하십니까. 장신대에서 기독교와 문화 가르치고 있는 성석환입니다. 아, 얼굴 뵙고 만나 뵙고 그러면 참 좋고 토론도 할 수 있고요. 대화도 나눌 수 있고 좋은데 부득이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게 됩니다. 아, 점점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 아직 기약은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아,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또 서로 교통하고 또 좋은 생각들을 나눌 수 있는 좋은 매체들, 기술들이 또 있으니까요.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생각은요. 아, 소개해 주신 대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도시의 새로운 신앙 공동체, 이런 제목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워낙 뭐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하고 있고 넘쳐나고 있으니까 아마도 여러 이야기들을 들으셨을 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한국교회가 앞으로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떤 선교해야 되지, 또 어떤 공동체를 갖고 나가야 되지, 또 사회와는 어떻게 호흡해야 되지, 뭐 이런 질문들이 사실 우리가 해결해야 될 여러 가지 과제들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점에서 조금 생각할 점들이 많지만 또 솔직하게 진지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왜 발생했나, 화면이 좀 여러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왜 발생했나 생각해 보면 아, 이미 이 코로나를 두고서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공적 담론들이 있는데 이 공적 담론을 보면 이 발생의 책임 공방이 초기부터 있었는데 지금은 이 논쟁을 통해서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패권 다툼, 신냉전 시대로 접어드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미중 간의 힘겨루기, 경제, 정치 할 것 없이 모든 분야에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이 문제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코로나십구는 정치적 사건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뭐 이게 질병 관련, 방역 관련이었는데 점차 정치적 사건으로 넘어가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다 아시는 대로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많은 학자들이 진단을 했죠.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결과물이다. 인류가 너무 많이 지구를 함부로 훼손했고 개발을 함부로 했기 때문에 겪게 되는 그런 어려움.
이렇게 진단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위기론인데요. 앞으로 우리 인류가 조금 더 생태적인 삶을 살아나가야 되겠고요. 또 역설적으로 이 코로나 때문에 공기가 맑아지고 동물, 식물들이 돌아오기도 하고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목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점에서 역설적인 환경복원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 그, 그 대한민국 송도에서 아이피씨씨 정부 간 기후 협약체 이런 기구인데요. 이 기구 팔 차 회의가 송도에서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도 정도만 우리가 낮출 수 있으면 지구가 앞으로 안전하다. 이 도만 더 넘으면 지구는 멸망할 것이다. 이런 위기론이 고조됐었는데 그렇지 않다. 아, 이제 일 점 오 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신 대로 올해부터 아, 이천오십 년까지, 그 십 년까지, 어, 올해 이십 년인데 삼십 년까지 반으로 낮춰야 되고요. 그 이산화탄소를요. 그다음에 오십 년까지는 제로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아, 우리가 지금 인류가 합의한 바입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도 다시 들어왔죠. 트럼프 때 나갔다가 바이든 때 다시 들어와서요. 조만간에 기후, 기후 그 정상회의가 이루어질 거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우리나라 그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신앙 공동체도 이런 문제에 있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 신자유주의 비판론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개발과 소비 중심, 특별히 너무 낭비가 심하고 쓰레기를 많이 내는 그런 그 소비 중심의 자본주의, 소위 우리가 신자유주의 자본주의라고 이렇게 얘기하지요. 빈익빈 부익부, 또 너무 이 빈부격차가 커지고, 어, 또 노동이 없어지는데 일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돈을 굴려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이런 것들에 대한 비판, 이것이 어, 이 코로나 십구를 인류에게 가지고 왔다. 이렇게 이제 경제적인 원인을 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뭐 그런 논리적인 인과관계라기보다는 어떤 성찰과 반성의 기회를 삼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제 일부 종교계 쪽에서는 신의 심판론 또는 배후의 그 음모론을 제기하면서, 아, 이 모든 것들이 지금 그 배후의 세력이 있다. 인류의 뭐 예컨대 뭐 우리나라에서도 빌 게이츠가 이걸 배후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음모론을 편 그런 이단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을 봤을 때 코로나십구는 우리에게 정치적 사건으로 전개되고 있고 이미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인류에게 새로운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코로나에 대해서 인류가 어떻게 대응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팬데믹이라는 이, 이 참 전무후무한 사태를 우리가 겪으면서요, 인간이 서로 그 기계적으로 또는 온라인으로 커넥트 되어 있지만은 관계적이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관계적이란 말은 인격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서로 의존할 수 있는 관계를 말하는 것인데 연결은 되어 있지만 관계적이지 않았다. 그래서 앞으로 인류가 남겨진 과제는 어떻게 하면 이 분열적인 도시, 분열적인 사회, 분열적인 세상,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관계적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말이죠. 이제 우리가 후반부에 가면은 특별히 이 문제를 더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중요한 도전의 과제로 다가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가장 큰 고통을 받는 계층이 경제적 타격을 입은, 뭐 우리나라도 자영업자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지속 가능하지 않은 그런 소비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경제 약자들이 아주 심각한 피해를 보고 있죠. 오히려 아, 일, 이 퍼센트의 상위, 상류층 사람들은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자료에 보면은 아, 그런 대기업들이나, 그죠? 굉장히 부가 많은 사람들은 더 늘어난 것을 보고요. 에, 가난하고 또 영세한 업자들은 아직도 지금 굉장히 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봅니다. 이런 것들 다 지금 인간이 잘못 대응하고 있는 결과물이라는 거죠. 가장 큰 위선을 받습니다. 우리가 근대 국가의 그 이상적인 모델이 서구였지 않습니까? 미국이나 선진국 유럽 같은 나라들이었는데 이런 나라들이 대응하는 것을 보니까 과연 이 나라들이 그 선진국이 맞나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보면은 이 어른들이 먼저 죽어나가는 거 수수방관하고요. 인간의 존엄성이 없이 죽어가는 모습을 어쩔 수 없이 손 놓고 봐야 되는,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의료보험이 잘 정비가 돼 있어서 어, 나름대로 초기 대응이 좋았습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방역 때문에 그 백신 때문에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아, 이 근대에 앞서갔던 선진 국가들이 겉으로만 그랬고 실제로는 그 가치, 그들이 생각했었던 관용, 무슨 뭐 이런 배려 이런 가치들이 자기네 이익이, 이익에 관련됐을 때는 여지없이 무너지는, 지금 선진국들이 백신 이기주의 때문에 지금 자기네 나라에서만 가둬놓고 자신들의 국민들만 백신을 맞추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정치적으로는 그렇다 할지라도 과연 그, 그동안 그 서구 국가들이 말해온 그런 민주적이고, 예, 평등하고 정의로운 그런 삶이, 예, 여지없이 무너지고 있는 걸 보게 된 것이죠. 세계는 말씀드린 대로 패권주의와 자국 중심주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종교가 팬데믹 가운데에 여러 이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는데요. 또 우리나라는 여전히 뭐 교회발 집단 감염들이 있고 해서 뉴스에 종종 오르내리고 있긴 합니다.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이긴 합니다만은 그 정말 그 존재감만큼은 이번에 확실히 심었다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종교는 세상의 중심이 되려는 욕망이 이 위기 앞에서 무력해졌다 이렇게 평가해보고 싶습니다. 어, 한국 교회가 한국 사회에 굉장히 중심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전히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 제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그런 시대가 지나갔고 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우리 사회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시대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종교가 어, 특별한 대우를 받거나 다른 그 단체나 공동체보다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존재하기 원하는 그런 니드가 우리한테 분명히 있을 텐데요. 위기 앞에서는 이런 것들이 완전히 무기력해졌습니다. 교회, 우리 한국교회가 앞으로 이제 디지털 성육신에 대한 어, 기득권 저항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도시 문제를 좀 다루게 될 텐데요. 도시, 이 생태 도시로 가야 되겠죠, 이제는. 지금 너무 소비적이고 과잉 소비, 예, 과잉 그 부의 축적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고요. 이대로 가다가는 도시에만 사람이 남고 한국에도 뭐 서울에만 사람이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거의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는 통계도 본 바가 있습니다. 점점점 늘어나죠. 도시 인구, 전 세계적으로도 칠십오 퍼센트가 도시에 살고 있다는데 이 도시가 생태적인 도시가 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코로나의 이후의 세계에서 인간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굉장히 크게 보고요. 공동체, 도시에서 공동체 문제가 가장 절실한 문제인데 이것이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도시의 문제 중에 코로나 때 아주 극명하게 드러났던 것이 더 빈익빈 부익부 극명하게 드러났죠. 이 도시 문제 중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이 부의 불균등, 불평등 문제이거든요.
어느 도시든 이 부의 불평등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대 도시일수록 그렇다는 것이죠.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진단하기에 신자유주의의 신빈곤 사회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신자유주의가 경제 지구화를 이루면서 노동력과 구매력, 인간이 노동을 함으로 인해서 자기가 살아갈 수 있는 정당한 대가를 가지고 자신의 존엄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구매력으로만 평가됩니다. 얼마나 쓸 수 있는가, 얼마짜리 살 수 있는가, 당신 아파트 얼마인가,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노동력이 평가되기 때문에 굉장히 왜곡되어 있는 것이죠. 이천팔 년 세계 금융위기 때 우리는 그 전 세계 그 경제가 한번 휘청하는 걸 봐, 보지 않았습니까? 그때 고쳤어야 되는데 아직도 인류가 이걸 못 고치고 이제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과연 이거를 우리가 고칠 수 있을 것인가 지켜보고 보게 되는 것이죠. 신빈곤 사회에서 빈부격차 커지는데 신빈곤 사회라고 하는 것은 예전에는 우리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아버지가 혼자 나가서 월급 받아오셔도 그저 한 가정에 먹고 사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대학도 보내고요. 근데 요즘에는 그게 불가능하죠. 거의 이제 그 함께 벌어야 될 뿐만 아니라 신빈곤 사회는 부의 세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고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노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 부의 가난, 가난을 벗어나기 어려운 사회, 이걸 신빈곤 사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점점 파괴되고 마는 것이죠. 도시의 문제가 가장 이겁니다. 경제적인 불평등 문제 때문에 결국은 공동체가 파괴되는 것. 이게 오늘날 현대 도시의 가장 큰 문제이고요. 포스트 코로나를 겪으면서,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부각이 된 것이죠. 우리 지금 개개인의 문제들만 집중하다 보니까 이게 크게 보지 못하는데 크게 보면 지금 인류가 직면한 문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시에는 이제 새로운 공동체적 비전이 우리에게 너무 절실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 일에 과연 우리 교회가, 종교가, 한국 사회에서 한국 교회가 과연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지점일 텐데요. 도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무엇을 변화시켰나 생각해보면 세계의 인식을 변화시키죠. 온라인 비대면으로 수집된 지식 정보가 비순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대 세계는 순차적이고 아주 논리적인 방식으로 시간 순서대로 세계를 인식하고, 그래서 굉장히 발달론적이고 과학 중심적이고 합리적 지식을 굉장히 우월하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서구 문명이라는 것이 서구의 그 선진적 문화라는 것이 이번 코로나 앞에 완전히 무너지는 걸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문명의 시대가 시작되는데 이전까지 있었던 정보화 시대는 전혀 다른 결의 온라인 비대면 라이프가, 소셜 라이프가 이제 전면화 될 것으로 앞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이때는 과거, 현재, 미래에 얻은 지식이 순차적으로 배치되지 않습니다. 이게 뒤죽박죽이 되고 이것이 내가 알고 있는 세계 인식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인식한다는 것이죠. 이게 뭐냐 하면 세계 인식이 바뀌는 것은 신인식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절대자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 것이고, 그러면 종교가 바뀌는 것이고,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앙의 체계가 바뀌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개혁이 그런 일을 벌인 것이거든요. 이제 오백 년 만에 전 세계가 다시 한번 새로운 인식 체계로 들어가는 굉장히 중대, 중대한 전환기인데, 이때 종교가 과거의 문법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새로운 문제로부터는 도태될 수밖에 없고요. 굉장히 중대한 도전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관계 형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대면 문화의 확산으로 인해서 근대적 관계성이 무너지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위계적이라는 거죠. 조직 안에서 조직을 위해서 부속부처럼 살아가는 현대인의, 현대 도시인들의 삶의 모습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미 찰리 채플린이 백여 년 전에 고발한 영상 우리가 봤지만은, 영화도 보지만은 지금은 더 파편화되어 있고 분열되어 있는 것이 현실이죠. 그러면서도 위계적이죠. 재택근무 사실 십 년 전에 한국 사회 기업에서도 시도하려고 그랬다는 거죠. 며칠 하다가 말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부장님이나 책임 관리자들이 눈에 안 보이니까 일하는지 몰라서 자신의 권위를 확인할 수가 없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눈에 보여야지만 예, 힘 있는 사람들이 권위를 갖는. 저도 이제 학교에서 줌 수업을 하는데요. 학생들이 안 보이니까 이 뭐 교수가 이렇게 위에 안, 강단에 서서 이렇게 아래 내려다보고 강의를 해야 권위도 <laughs> 서고 그러는데 권위가 안 서고, 예, 별로 이렇게 소통이 옛날처럼 그렇게 그 제 마음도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긍정적인 관, 그 관계의 변화를 가지고 온다는 것이죠. 근대적 위계 질서를 유연화시키는 관계 속에서 새로운 관계 형성이 필요하다. 제가 앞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연결되어 있지만 관계적이진 않다. 이제 관계적으로 가는데 새로운 관계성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것이죠. 이게 종교에게 굉장히 중요한 도전이에요. 그래서 종교 문화가 전통적인 예전의 변형을 겪게 될 것이고요. 온라인 탈제도 종교 현상은 아무로, 아무, 앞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물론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반동적으로 아마 본, 그 예배당에 모여서 다시 예배드리면서 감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이전에, 코로나 이전의 성도들과 똑같은 성도들은 아닐 거예요. 좀 다른 성도들일 것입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그 점을 여러분 예의주시하고 준비하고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만약에 그걸 그냥 예, 예전으로 돌리려고 하는 생각만 가지고 접근했을 때는 여러분 다가오는 미래의 도전에 우리가 앞으로 점점 점점 도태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세계인식, 관계, 신앙 이런 것들이 계속 변화되면서도 존재하겠지만 그 방식이 바뀐다. 패턴이 바뀌고 폼이 바뀐다. 그릇이 바뀐다. 예, 새 부대가 필요하다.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상 설교해온 메시지 아닙니까? 정작 우리가 설교를 하면서도 우리 스스로가 그러한 도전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과감하게 바꾸지 못해요. 지금이 그럴 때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부대가 필요한 때인 것이죠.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시민적 민주주의의 논리가 요번에 굉장히 컸습니다. 마스크 우리가 아, 처음에 생각해보면 그거 하나 구하려고 여기저기 허둥지면서 줄 서야 되고요. 막 욕을 했잖아요. 정부가 이런 거 하나 못하느냐 그러고 막 욕을 했는데 조금 지나니까 이제 줄 서서 있는 모습을 제가 가서 봤어요. 그러니까 뭐 동네에서 그 서로 아는 사람끼리 나와가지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뭐 안부도 묻고 끝난 다음에 차 마시러 가기도 하고 이런 걸 보기도 했고, 또 교수도 서, 줄 서야 마스크 사고 학생들도 줄 서야 마스크 사고요. 목사님도 줄 서야 사고 성도들도 줄 서야 사고 이런 것들이 일정 부분 또 지금 우리 대부분 마스크 쓰는 것이 나 자신의 안전만이 아니라 이웃의 피해를 안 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 일종의 생활 민주주의를 경험하고 있는 셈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무수히 우리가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지불하면서 우리가 그 인식하지 못했던 부수 효과일 수도 있는데요. 이 와중에 선거를 두 번 치르지 않았습니까? 그죠? 사, 작년에 한번 치렀고 총선 이번에 보궐선거 치렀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 시민들이 시민 민주주의로 가고, 가는 굉장히 중대한 경험들이겠죠. 그 와중에 가장 중요한 논리가 공정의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와 한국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그 정치적 의미는 시민적 민주주의의 경험과 공정의 논리의 부상. 앞으로 이 어젠다는 앞으로 꽤 오랫동안 갈 것이고요. 종교를 포함해서 그 어떤 사회적 단체도 이 어젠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존폐가 갈릴 것입니다. 경제적 의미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가속화와 신유통산업, 뭐 쿠팡 미국 뭐 상장이 됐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시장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이 바뀌고 경제가 바뀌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신자본 자유주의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노동이 바뀌었다는 거. 이번에 또 새로운 온라인 유통 산업이 혁명적으로 바뀌고 그러면 또 노동의 가치가 또 한번 바뀔 거예요. 이제 진짜 육체 노동이라는 게 의미가 있을까? 로봇으로 대체되고 인공지능이 나오고 하는 사회로 앞으로 우리가 경험할 텐데요. 점점 점점 이런 새로운 경제 질서 가운데에 과연 인간이 어떤 방식으로 이 경제 질서를 수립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나라는 지금 그 생존 자체가 어려워서 이 변화하는 경제 질서에 대해서 아주 수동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뭐 다 빠르고 좋으니까 다 시켜 먹고 배달시켜 먹는데 이게 과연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여러분, 이건 신학적 질문이에요. 목회자나 신학자들이 이 질문에 맞서서 고민하고 성도들에게 말해주고 성찰시켜야 되는데 우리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습니다. 생존 바쁘니까요. 문화적 의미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공동체적인 연결성이 필요한데 교회 내부적 관계성이 너무 위계적이다. 예, 말이 그 직분은 계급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계급, 계급처럼 작동하고 있는 것이 우리 한국교회 현실이지 않습니까? 또 계파, 또 뭐 뭐 교파, 교단주의, 개교회주의, 너무나 한국교회의 그 경직된 구조, 위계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이런 것들이 그 앞으로 근대적 친밀성의 한계로 드러날 것이고 이걸 유연화시키는 것이 우리에게 과제입니다. 그래서 뉴 노멀로서 공동의 선, 그 common good이죠. 이 common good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고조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 너만 좋으면 안 돼. 우리 다 같이 좋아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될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그러니까 우리도 만약에 신학적으로 선교적으로 고민한다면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만 좋은 게 아니라 다 같이 좋은 게 뭘까? 여기에 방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는 그래서 우리에게 공공성을 질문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과제로 다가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코로나십구는 도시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가? 도시를. 요즘에 뭐 그 도시 관련해서 여러 책들이 있기 때문에, 에, 또 최근에 이제 제가 저희 연구소에서 그 요즘에 핫한 그 유현준 교수 한번 그 초청해서 또 세미나를 같이 해보니까 코로나십구 뒤에 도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도시학자들도 굉장히 찬반이 많더라고요. 생각이 다, 다르더라고요. 다시 도시가 집중될 것이다. 아니다. 이제는 다 나갈 것이다. 뭐 이런 반론들이 있는데, 아, 글쎄요. 그거는 이제 도시학자들이 전문적으로 말하길 바라고요. 우리는 조금 더, 어, 진, 그 신학적인 사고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성경에서도 도시와 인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적 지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시는 대로 뭐 애굽도 거대한 도시였고요. 소돔과 고모라도 그랬고요. 다 이런 도시가 있었고요. 물론 지금 우리가 말하는 이 urban city 이거는 근대 이후의 도시를 말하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중세 때부터 근대적 도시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연장선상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산업혁명 이후에 발전된, 다시 말해서 혈연이나 에, 또는 그 날 때부터 형성된 공동체가 해체되고 도시에서 새로운 공동체가 다시 수립되는 그런 도시, 이거 이제 근대적 도시인데요. 이런 도시를 말하는 것이죠. 도시와 인간은 앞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더 도시화가 집중될 것이고요. 가속화될 것입니다.
도시화가 가속되면 반드시 일어날 날 수밖에 없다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한 것이 세속화였습니다. 도시형 인간들은 더 이상 종교를 그 자신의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을 것이다. 근데 놀랍게도 지금 그 세속화 이론이 삼십 년 만에 뒤집어지고 있죠. 도시의 인간들도 도시적 삶에서도 이런 영성, spirituality가 굉장히 그 need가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여 살길 원해요. 거주하길 원합니다. 정주하길 원해요. 이것이 도시를 만들어가는 인간의 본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엔 공동체가 반드시 존재하게 되죠. 중세까지는 이 공동체는 혈연적 공동체이거나 계약이 없는 공동체였습니다. 근데 이후에는 이것이 계약적 공동체가 된 것이죠. 이 계약적 공동체 안에 이제 현대 종교나 국가의 역할들이 새롭게 주어졌는데 거기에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 왔는가 한번 생각해 보고 반성도 해봐야 될 것입니다.